그날 내 이름이 걸린 간판에서 이상한 냄새가 난다는 투서를 받았습니다.
강남점 점장의 갑질을 막아주세요.
편지를 쥔 손에 땀이 배어들었죠. 나는 비서를 불러 회의를 미룬 뒤 옷장 깊숙이 박아둔 낡은 점퍼와 몸빼를 꺼냈습니다. 오늘은 회장이 아니라 허름한 할머니로 가보기로 했거든요. 강남역 골목, 사람들 사이로 윤간의 곰탕 강남점 간판이 보였습니다. 나는 오래된 운동화를 끌며 조용히 안으로 들어갔죠. 직원은 나를 힐끗 보더니 인사만 대충 하고 다른 손님에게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나는 구석 가장 싸구려 자리에 앉아 국밥 한 그릇만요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내 가게 냄새를 직접 맡아볼 작정이었거든요. 쟁반을 든 젊은 청년 하나가 다리를 살짝 절며 제게 다가왔습니다.
할머니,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드세요.
그 아이 이름은 민호, 다친 다리로도 웃음을 잃지 않는 알바였습니다. 근데 카운터에서 고함이 날아왔죠.
야, 최민호, 다리도 성치 않은 게 왜 그렇게 굼벵이처럼 기어?
홀 공기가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나는 국밥을 반쯤 먹고 물을 더 달라 손을 들었습니다. 직원은 못 본 척 김 실장 쪽 눈치만 보더군요. 결국 민호가 달려와
할머니, 제가 따뜻한 물이랑 국물 더 떠드릴게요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김 실장이 또 소리쳤죠.
돈도 안 되는 손님한테 왜 공짜를 퍼줘? 강남점이 무료급식소냐?
그 시선 끝에는 구석에 앉은 내 옷차림이 걸려 있었습니다. 문 옆에 내가 두고 온 낡은 보따리를 본 김 실장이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또 이런 거 두고 갔네. 가게 앞을 창고인 줄 알아?
그는 허리를 굽히지도 않고 명품 구두로 내 보따리를 툭툭 찼습니다. 보자기가 풀리며 낡은 수첩이 바닥에 떨어졌죠.
할머니 거예요. 강남에 이런 거 두면 손님들 기분 나빠해요.
그 순간 내 안에서 오래된 뭔가가 끊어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나는 보따리를 안고 다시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때 김 실장이 코를 찡그리며 다가와 말했습니다.
냄새나니까 나가요. 여긴 강남이에요. 무료급식소 아니라고요.
그 말에 민호가 급히 내 앞을 막아섰습니다.
점장님, 할머니도 손님입니다.
순간 밀치는 손에 쟁반이 흔들리며 뜨거운 국물이 내 점퍼 위로 와르르 쏟아졌습니다. 젖은 앞섭을 쥐어짜며 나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만합시다, 점장 양반. 김 실장은 비웃으며 받아쳤죠.
여긴 내가 맡은 가게예요. 싫으면 그냥 나가요.
나는 그를 똑바로 보며 한마디를 더 얹었습니다. 해고는 저 청년이 아니라 자네가 당해야겠는데요. 그 말과 동시에 가게 문이 쾅 하고 열렸습니다. 검은 정장을 입은 이들이 우르르 들어왔고 맨 앞에 내 아들이 서 있었습니다.
회장님, 괜찮으십니까?
그가 내 앞에서 허리를 깊게 숙이자 홀 안이 얼어붙었습니다. 무릎을 꿇은 김 실장을 내려다보며 나는 말했죠. 손님을 옷차림으로 판단하는 사람은 내 회사에 둘 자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민호를 향해 웃었습니다. 내일부터 본사로 나와요. 사람 냄새 나는 직원이 지금 우리에게 제일 필요하거든요.